갈수록 숫자가 놀랄 정도로 많이 불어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8월 17일 목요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경경 누님과 송영소 형님, 박은숙 자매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나와서 인사부터 할까요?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인사만 해. 어떻게 인사해요? 아, 네, 김정경입니다. 안식일에 관하여 오늘 말씀을 드릴 차례인데요. 하여튼 나름대로 열심히 했으니까 그 안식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박은숙입니다. 저는 요즘 테오필 오빠가 저한테 전화 오면은 괜히 겁납니다. <laughs> 또 그 덕분에 말씀을 여러 번 읽고 또 내 삶에서 또 발견된 자리를 또 연결도 해보고 하여튼 나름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자리 안 설라고 우피를 계속 피해가 다녔는데 <laughs> 또 만나니까 하나님 부르심으로 또 알아지고 또 이 자리에서 은혜를 안식일에 대해서 이제 은혜를 내놓으라니까 하나님 부르심을 알고 내 된 만큼 안식일에 대해서 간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1번이 누굽니까? 아, 1번이. 아니. 오늘부터는 동영상을 보지 않고 직접 이제 이 오늘 프린트물을 읽어보고 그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 단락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영미 자매님께서 먼저 앞에 세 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을 이해하는데 유대 지도자들과 전혀 다른 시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차이를 잘 드러내는 말씀 중 하나가 안식일에 관한 것입니다. 안식일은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게 된 죄목 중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밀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이것을 본 바리새파 사람들이 왜 당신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 안 될 일을 합니까? 하고 예수를 비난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예수님은 배고파 죽을 지경이 된 사람에게 율법을 먼저 지키라고 요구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성전에 들어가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제단의 빵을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도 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만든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구약의 말씀을 이해하는 예수님의 다른 시각을 가장 잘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말로 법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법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 쉽게 공감을 합니다. 그런데 율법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율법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고 말하면 유대인들은 의문을 제기할 것입니다. 그것은 율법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있다는 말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는 항목을 지금 오늘 하는 겁니다. 제목. 예, 4번 읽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안식일이 너무나 중요한 율법이었습니다. 출애굽기 31장에 보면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기록되었고 이것을 1000년이 넘도록 지켜왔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안식일에 대한 인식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고 노력하는 바리새파 사람들에게는 파격적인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을 위해 있다는 것은 율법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읽어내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말입니다. 특히 문자 그대로 성경을 이해하려는 사람들이 성경 그대로 시행하는 것을 더 철저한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파격을 넘어 자기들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것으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이 왜 있는가를 먼저 생각하셨습니다. 힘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힘으로 보호를 받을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을 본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같은 안식일 밀밭 사건에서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더 하셨습니다. 율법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데 그것은 사람에 대한 자비와 긍휼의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관계를 가지고 이것에 대한 믿음으로 출발합니다. 이런 신본주의는 하나님을 모든 것의 근본으로 여기고 자기 중심의 세계와 자기 문제를 내려놓게 만듭니다. 그런데 신본주의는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분 아래 인간을 율법으로 통제하여 왕권이나 교권을 가진 사람들의 지배 논리로 이용되었습니다. 백성을 신의 하수인으로 만들어야 지배가 더 쉽기 때문입니다. 한편 위로부터 오는 권위를 가지고 인간을 억압하고 나약한 존재로 만들어버리는 역기능 때문에 인간 중심의 사고로 전환하는 인본주의적인 반전이 필연적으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인본주의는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데 이바지했습니다. 사람을 신에게 제물로 바치기까지 하는 신본주의의 광기를 사라지게 했고 교리와 교권으로 마녀 사냥을 하는 인권 유린도 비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역시 그 이상과는 달리 나만을 위하려는 이기적인 개인의 벽을 더욱 두텁게 만들었고 개인과 개인, 문명과 문명의 충돌을 가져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어떤 입장이셨을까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짚어보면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하셨고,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셨습니다. 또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신 분이니까 어찌 보면 철저한 신본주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하나님은 아바 하나님이었습니다. 세상에서 남이 잘 되는 것을 자기가 잘 되는 것보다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부모밖에 없을 것입니다. 잘못한 자식을 두고 법을 넘어서라도 살리고 싶은 사람도 부모뿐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사람에 대해 아버지 마음을 가진 분인 것을 알았습니다. 율법을 주신 분에게서 율법을 뛰어넘어서라도 사람을 살리려는 자비와 긍휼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모든 말씀은 아들을 위한 것이었구나 하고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보여야 하나님 마음도 보입니다. 사람이 보이지 않으면 종교적 열정으로 무자비한 괴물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명으로 굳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보일 때 하나님의 마음도 거기서 살아나서 구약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마음인 헤세드를 발견할 것이고 신약에서 말하는 사랑과 긍휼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람을 억압하고 무거운 짐을 지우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진리라는 이름으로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폭력까지 정당화된 역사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처음으로 돌아가 그 시작이 누구를 위한 것이며 무엇을 위한 것인지 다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고대 신본주의가 왕의 권위와 영화를 위해 백성을 도구로 삼는데 이용되었듯 오늘날도 하나님을 위한 헌신이 교회 지도자의 성공을 위한 도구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닌지 생각해 볼 일입니다. 사도 요한은 빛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라고 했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라고까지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이 사람을 정죄하고 사람을 향해 돌을 들게 만든다면 하나님 말씀의 본래 뜻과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롭게 하며 모든 멍에를 끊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한다면 그것은 사람을 속박했던 모든 멍에를 풀어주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했습니다. 안식이라는 것은 쉬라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쉬라는 명령 때문에 이것을 지키느라 더 무거운 멍에를 매게 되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안식이 있는 곳이라면 그것은 안식일을 지키라는 율법의 짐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무거운 짐을 벗게 하고 쉼을 주는 곳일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곳은 어떤 법이나 옳음을 추구하는 목표보다 사람이 더 소중히 여김을 받는 곳입니다. 우리가 일생 산 결과 우리 곁에 사람이 남으면 성공이고 다른 것이 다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사람이 남지 않으면 그것은 실패일 수밖에 없습니다. 안식일을 주는 것이 사람을 위해 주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깊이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예. 자, 1번 시작하시죠.